경의선 장단역에서 폭격을 받아 탈선된 상태로 방치되어 있던 당시 모습입니다. 네, 장단역입니다.
경의선 장단역 증기기관차입니다. 등록문화재 제78호. 이 기관차는 한국전쟁 중 피폭 탈선된 후 반세기 넘게 비무장지대에 방치되어 있었던 남북분단의 상징물입니다. 2004년 아픈 역사의 증거물로 보존하기 위해 문화재로 등록된 후 포스코의 지원으로 녹슨때를 벗겨내고 역사교육 자료로 활용하고자 하는 경기도의 적극적 의지에 따라 현 위치로 옮겨 전시되고 있습니다. 당시 이 열차를 운전했던 기관사 한준기의 증언에 따르면 군수물자를 운반하기 위해 개성으로 평양으로 가던 도중 중공군의 개입으로 황해도 평산군 한포역에서 후진하여 장단역에 도착했을 때 파괴되었다고 합니다. 이 기관차는 1020개의 총탄 자국과 휘어진 바퀴는 참혹했던 당시 상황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네, 총탄 자국입니다. 네, 증기기관차 위에서 자라던 뽕나무입니다. 이 뽕나무는 아무도 갈 수 없는 DMZ 안에 피폭 탈선되어 방치되어 있던 경의선 장단역 증기기관차 위에 자라던 것을 증기기관차 공개 전시와 함께 이곳으로 옮겨 심게 되었습니다.
네, 증기기관차 파편입니다. 네, 임진강 독개다리입니다.
그래야지 그 이모가 친하다면 아, 우리 조카리 가는데 100만 원 하지.
경의선 철교구나. 독개다리가 무슨 뜻이에요? 독개가.
지명이에요, 아버님.
어디 지명이에요?
지명.
독개가.
독개 여기 임진강 주변에 독개리라는 마을이 있었어요. 지명 따온 거고 정식 명칭은 경의선 철길입니다.
아, 그래요?
네네.
아, 독개리라고 있었구나. 장단면 독개리.
예, 연세 드신 분은 아세요. 독개다리 독개다리 하시거든요.
아, 그 다리를 이렇게 만들었구나. 네, 임진강 독개다리입니다. 6.25 전쟁 때 폭격으로 파괴된 교각을 활용하여 길이 105m, 폭 5m로 전쟁 전 철교의 형태를 재현하였으며 과거, 현재, 미래로 구성된 다리를 걸으며 전쟁의 상흔과 평화의 소중함을 느낄 수 있도록 만든 관광용 인도교입니다. DMZ 비무장지대는 일반적으로 국가가 자국의 영토임에도 국제법상 병력 및 군사시설을 주둔시키지 않을 의무가 있는 특정 지역이나 구역을 의미합니다. 한반도의 DMZ는 1950년 6월 25일 발발한 한국전쟁이 1953년 7월 27일 정전협정에 의해 휴전됨으로써 생겨났습니다.
한국전쟁이 종전 아닌 정전으로 마무리되고 육상의 군사분계선인 MDL을 중심으로 남북으로 각각 2km씩 양국의 군대를 후퇴시키기로 약속하면서 만들어진 지역입니다. 임진강 하구인 경기도 파주시 정동리에서 동해 아닌 강원도 고성군 명호리까지 총 248km 1292개 표지판으로 이어져 있습니다. 국제법상의 제도인 DMZ는 비무장화, 일정한 완충 공간 존재, 군사력의 분리 또는 격리 배치, 감시기구 설치 등 4가지 요소로 구성되지만 현재 한반도 DMZ와 그 일대는 세계에서 가장 중무장되어 첨예하게 대립되고 있는 현실입니다. 네, 6.25 전쟁 당시 총탄 자국들이 빨간 표시로 되어 있습니다.